제작의 마지막 거? 아, 이거 wisp을, 아, 이, 이거를 만드는 거구나. 그럼 이거를 만들면은 이제 그거 할 수 있는 거예요? 이거 만들어 보자. 참으로 이상한 장치야. 뭘 끌어들일지 궁금한걸. 어디까지 어, 어디 무슨 일이 일어나나 기다려볼까. 슬슬 지루해. 널 밤새 돌발해주는 게 내 할 일도 아니고. 그럼 잘 있어 전사님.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. 어? 위습 왔다. 오, 뭐야? 우와. 일로 와 임마. 오, 위습 등, 위습 횃불. 오, 이거 존나 많이 만들어. 뒤졌어. 여기도 하나 만들어. <laughs> 이제 wisp이 있으니까 자꾸 아무 말이나 속삭입니다. 슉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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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오, 착용하면 랜턴 기능. 오케이 오케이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봅시다. 아, 여기 있다. 위습 등. 은이랑 wisp으로 만들 수 있네. 한번 만들어서 껴봅시다. 짙은 안개 속에서 길을 인도하는 wisp입니다. 그럼 이거를 여기다 끼는 거야? 오, 와, 엄청 밝아졌어 뭔가. 와, 신기하다. 어, 엄청 귀여워 뭔가. 막 자꾸 나 따라댕겨. 어이구 그랬죠? 어이구, 누가 그랬죠? 음, 음, 그랬죠? 자, 한번 가봅시다. 과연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러 가자. 원래는 진짜 눈앞도 안 보였거든? 이렇게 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. 우와! 야, 진짜 많이 보이는데? 우와, 진짜 많이 보이는데? 그전보다? 와, 이 정도면 미쳤는데? 우와, 진짜 많이 보인다. 원래 하나도 안 보였거든. 저거 봐. 저 내 시체 있잖아, 저기. 와. 야, 신세계다. 자, 제 시체를 또 찾으러 가겠습니다. 일단 올라가 봐. 무서워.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나? 저쪽에 제 시체, 원래 있던 시체 다 있거든요. 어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무것도 아니구나. 이쪽으로 가면 그 저번에 거 개 있거든요. 그 이상한 집 원주민들 사는 데 있거든요. 그 저 보이죠? 저 제 시체 보이죠, 여러분? 저기 저기 제 시체 보이죠? 제가 저기에 제 모든 걸 다 버리고 왔습니다. 제가 저기서 죽었어요. 저기 씨발 저 난간에 내가 죽어가지고 그래서 이 아이템을 다시 맞춘다고 이 개짓거리를 했어. 다 죽여야 돼요, 얘들. 이제 화살도 많다 이 새끼들아. 너건 다 뒤졌다. 안 보여. 아이씨. 앉아.
하나 잡았고, 진짜, 아니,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, 제가 영상 따로 편집해서 올릴게요. 진짜 개빡쳤어 그때. 여기를 정복하고 여기를 다시 건축을 해야 됩니다 제가. 그리고 좀 있으면 어그로 빠졌다고, 뭐 빠졌을 거라고 다시 가보라 그랬다가 다시 왔다가 죽을 뻔했잖아요. 한 놈 어디 갔지? 여기 있었는데. 어, 내 아이템 이거 안, 안 없어졌네. 아, 존나 아파. 별로 안 아프네. 꺼져 이씨. 여기 안에 몇 놈 더 있거든 내가 알기론. 더 있죠? 저, 존나, 존나 많이 온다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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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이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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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져. 아, 스태미너. 좆됐다. 존나 많이 온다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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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앉아. 와, 씨, 안에 개 많아 씨. 와, 안에 막 갑자기 우르르 나오네. 오, 개 깜짝 놀랐네. 와, 씨. <laughs> 좆됐다. 맞고. 아, 큰일 날 뻔. 와, 마법 저거 씨 진짜. 아, 아, 피 채우는 것 봐. 이거 마법사 혼자 있을 때 내려가서 잡아야겠는데? 아, 이거 깨지네? 잠깐만, 이거 공격할 수 있네? 저거? 잡았고. 아, 안 돼. 아, 안 돼. 제발, 제발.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와, 좆됐다. 씨발, 죽었다. 아이, 개새끼 모기 진짜. 개새끼들 존나 빨리 오네. 어, 북어다. 주워. 오케이, 북어다. 미안합니다, 형님들. 안 깜찍해요. 아, 괜찮아. 괜찮아. 시체 근처에, 괜찮아. 제가 근처에 죽었어요. 가자. 됐어요. 앉아. 그렇지. 됐어. 후, 다 챙겼다. 이 새끼 왜 안 나오냐? 자냐? 나와.
잡았다. 빨리 와라. 어디 있어? 이 새끼 어디 있어? 어디 있을까? 어디쯤 있을까 이 새끼? 한 놈이 더 있을 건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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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아파. 아, 얘들은 조금 reloading 하는 시간이 좀 긴, 좀 빨리 짧네. 죽어라. 그렇지. 갔어. 끝인가? 해치웠나? 이게 뭐야? 하늘에 뭐가 자꾸 왔다 갔다 그랬, 뭐야? 됐어. 경비석 깼고요. 드디어 내 아이템을 어, 여기를 내 거점으로 삼겠어요. 어, 내 나이씨. 이건 뭐야? 드베르그 추출기. 저기를 어떻게 갈 수 있을까? <laughs> 야, 저기를 어떻게 갈 수 있을까? <laughs> 내 아이템 다 있나, 있나? 아직까지? 오, 아직까지 있어요. 내 아이템. 너무 행복해. 드디어 찾았습니다. 근데 이걸 어떻게 들고 가지? 야, 저 근데 추출기를 하나 가지고 집에 가야 되거든? 여기를 제 거점으로 삼고 여기다가 포탈 하나 만들어야겠는데? 이 안쪽에다 포탈 하나 만들고 여기가 전체가 다 이만큼이 그거인가? 야, 근데 여기 그 미친놈이 있어가지고 그 이상한 그 overlord 새끼가 있어가지고 추출기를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? 위그드라실, 이그드라실 나무, 흑철, 그, 그 어차피 들고는 와야 되네? 여기가 바로 평원이거든. 근데 이까지 가는 게 문제야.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게 문제라는 거지. 너무 한복판이야 여기. 일단은 포탈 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거 밤에 저 미친놈 돌아다니죠 이거. 지금 여기 밤인가 지금? 저 overlord 돌아다니는데? 오케이, 간다. 됐어. 아, 성공했어. 근데 저 드베르그 추출기를 가지고 집에 어떻게, 아! 드베르그 추출기를 가지고 집에 어떻게 가지? 원래 하던 대로 할까? 근데 여기는 저 개새끼는 또 왜 여기 있어? 아니, 저 overlord 여기 있어. 아니, 저 overlord 새끼는 왜 또 여기 있는데? 와, 돌겠네 진짜. 잠깐만, 내 포탈 깨지면 큰일 난데? 어? 와, 와, 포탈 깨졌어. 와, 나 돌겠네 진짜 이거.